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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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야, 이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여러분도 들리시죠? 바로 오늘 이곳 경북대학교에서 청춘 캠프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해볼까 합니다. 바로 두근두근하는 마음을 안고 있는 우리 신입생들을 맞이할 곳인데요. 자, 과연 어떤 신입생들이 이곳에서 봄 기운 가득 안고 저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가겠습니다. 아이, 좋네. 예.
I'm the perfect picture out of ten. Wearing tons of makeup on my skin. It's a little much, but I think it's what they want.
그지야? 바람이 불 가.
Dreaming up a version of myself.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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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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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리로 들어오시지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야. 자, 일단, 어, 오늘 여러분들과 인사하게 될 이 저는 아, 이 청춘 캠프의 담임을 맡고 있는 권혁민 선생님입니다. 예.
어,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뭐 줄여서 권쌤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감사합니다, 권쌤.
예. 자, 오늘 날씨도 좋고 이제 완연한 봄입니다. 예.
네.
봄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봄 꽃이 많이 피고 또 새도 새소리도 나고 뭐.
꽃이 많이 피고 새소리도 나고 또 우리
겨울을 지나서 새로운 시작이죠.
그렇지요.
예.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네.
봄하면 바로 새로운 시작. 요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오늘 우리 청춘 캠프 본격적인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박, 박수 한번 쳐주셔야죠, 이럴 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이 오신 이곳에 대해서 제가 좀 짧게 설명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준비된 이 야외 교실은 바로 아, 북부에서도 아, 팔 경 중에 제오 경에 속하는 경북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예, 우리 학생들은 물론이고 주변에 계신 분들도 이 봄을 먼저 만나려면 경북대학교로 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네, 아주 유명한 장소기도 하고 대구 경북에서 그래도 공부 좀 한다라는 수재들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이곳 경북대학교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네. 네.
예, 지금부터 우리 본격적으로 자기소개 우리 일 교시 시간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단 먼저 우리 조규일 학생.
네.
예.
팔 학년 공반, 이름은 조규일입니다.
음.
예, 선생님.
야. 어, 일단 입학신고서에 첫 번째 별명이 좀 보이네요. 예, 옛날에 <laughs> 별명이 까무잡잡 용태였다.
예.
예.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강가에 여름에 좀 지내고 나면은 완전 얼굴이 새까매져 버려요.
아, 그리고 이제 어릴 때는 이 키도 작고 좀 많이 호리호리 하셨다고요?
예.
음.
키가 원래 보시다시피 좀 크지는 않고 아담, 아담하고 또 호리호리해서 좀 약했습니다.
예. 예. 아, 그 이제 보통 우리가 어릴 때 약하면 이제 배우는 운동 있잖아요. 예. 혹시 그때도 그 운동을 배우셨습니까?
예. 태권도 좀 했습니다.
어.
<laughs> 제가 태권도 배우는 또 사유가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학교 가는 길 골목에 꼭 그 좀 걸렁걸렁하는 친구들이 <laughs> 예, 있었죠.
네. 있었지. 옛날에 있었지. 맞아요. 예.
그래 딱 기다려 가지고 늘 주머니를 털어가요. 그래 그것도 종종 뭐 자주 나타난다고요. 그래서 내가 몇 번 당하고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안 되겠다 싶어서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한 흑띠 가까이 이제 반 정도 됐을 때 내가 또 한번 가니까 또 주머니를 털더라고요.
야. 예. 어허.
그래서 내가 딱 붙들고 둘이 한번 뛰자.
어허. 아, 한번 보자.
어, 한번 붙자.
그냥. 어, 내가 못 참겠다.
어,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어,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붙자.
예.
이래가지고 붙자 하니까 이마가 가만보니만은 안 붙더라고요.
느, 느껴졌네.
어.
예.
예.
그 태도가 틀리니까, 눈빛이 틀리니까.
그렇죠. 예.
그래, 그 다음부터는 그런 짓 안 하더라고요. <laughs>
태권도에서 싸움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신감을 키울 수 있고, 이 봐, 싸우지 않고도 벌써 이기는 방법을
예.
맞아요.
터득하잖아요.
그렇네요.
아, 이 자신감이 보기 좋았습니다. 예. 이 단점은 자기한테 조금 엄격한 스타일이고, 근데 또 이 특기는 이제 초상화 이렇게 적어주셨거든요.
예, 그건 취미생활.
예. 초상화라면 이제 인물 그림 같은 거 이야기하시는 거죠.
예, 예.
오, 혹시 오늘 좀 가지고 오셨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어, 그럼 좀 봐야죠.
이건 초상화인데,
아, 요거, 이야. 이게 뭘 연필로 이렇게 그리신 겁니까?
예, 연필입니다.
성격 나온다 여기서.
음.
끝장을 보셨네.
맞네요.
취미로 그냥 끝장을 보셨어. 어? 연필 초상화 첫 작품, 우리 큰딸.
예.
어.
아니, 큰딸이 요 그림 보고 뭐라던가요?
와.
감격해가지고 <laughs> 지금 중국에 살고 있는데, 예, 요 코로나 때문에 못 나와가 있는데, 한번 나오면은 큰 절 올리겠다고.
예. 아, 그래요. 예. 어,
<laughs>
세상에.
와.
그리고 또 뒤에 보면, 아, 요거는 이제 누굽니까?
예, 미국에 살고 있는 아들입니다.
아드님.
예.
아.
사모님 인물이 좋으신가 보다.
어, 그러니까.
그죠? 맞죠?
아유, 이, 저기, 반응 좋은 친구가 있어서 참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매번.
예, 참 좋은 친구입니다.
예.
아유, 아주
예.
예.
적극적이셔. 좋아요. 어, 이런 학생 참 선생님 좋아합니다.
아, 너무 예, 감사합니다.
어. 자, 그리고 뭐 이렇게 사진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좀 갖고 오시게 또 있네, 보니까.
음.
네.
예.
이건 이제 서예 문인한데,
아, 이게 난초.
예.
와,
요거는 국화.
국화. 아, 요거는 이제 뭘, 뭘 보고 그리시는 겁니까?
사군자라고, 예, 사, 옛날에 사군자가 매화, 난초, 국화, 이게 이제 대나무, 이걸 사군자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 이제 선생님, 배우는 선생님 체본 해주면은 그걸 보고 이제 수십 분, 수백 분 길이죠.
네. 이야, 와, 실력이 대단합니다.
오, 진짜.
그죠? 네, 어떻습니까?
와, 너무 대단해서 제가 말이 안 나옵니다. 와, 진짜.
오케이. 아, 그러니까. 아, 이야.
정말, 정말 우리 오빠 이만큼 이렇게 대단하신 줄 몰랐어요.
네. 아, 왜, 귀한 작품, 저, 제가 확실히 손재주가 남다르신 것 같아요.
맞아.
어.
조금 그런 면에 아마 취미가 뭐 몸이 따라가는 모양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조규일 학생의 입학 신고 들어보셨고, 다음 이어서 우리 <laughs> 박태순 학생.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선생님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laughs> 예. 다시 우리 박태순 학생.
예.
아.
박수 쳐주세요.
아이고, 별명 잘 지었다. 별명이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옵니다. 별명이 똑순이라고.
네네. 어.
누가 지어줬습니까? 똑순이 별명.
그 시골에서 아지매가, 아지매가 아이고 요거는 완전 똑소리 난다 하면서 똑수해라 니는 태수하지 말고 이랬거든요.
아, 아, 그게 또 성함도 태순이니까.
그, 그래가지고 예예 그래가 그래가 똑수가 됐는데 학교에 가서 또 초등학교 입학을 하니까 또 따라가가지고 그래 했는데 선생님들이 응, 응,
아, 어, 어. 근데 우리 저기 박, 박, 박태순 학생은 내가 별명만 물었는데
어.
<laughs> 어린 시절에 그 유년기가 쫙 다 나오네.
<laughs> 다 보이지?
예.
그래가 입학했다 입니까?
아이고, 그랬습니까?
음, 그런데 선생님들이
어쨌든 이 똑순이라는 별명을 지을 정도의 일이 아주 많았다.
음. 네, 아이고 그랬습니다.
아, 그런 얘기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보니까 장점은 긍정적인 성격이고 <laughs> 단, 단점은 본인이 적으신 거죠.
예, 예, 말이죠.
<laughs> 말이 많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 근데 단점은 아니신 것 같고, 아, 아, 굉장히 즐겁습니다. 아, 같이 있으면 심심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저 한 번씩 같이 지내시면 어때요?
<laughs>
예, 저는 원래 또 말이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신 것 같아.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즐겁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자, 그리고 우리 박태순 학생도 잊지 못하는 선생님이 또 계시다고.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아니고 옛날에 우리 국민학교 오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총각 선생님이었는데 결혼을 하시는지 어떤지 방학 때는 뭐 방학인지 끝나고 학교 또 가니까 결혼을 하셨는데 육 학년 올라가니까 선생님, 선생님이 안 나오시고 맹 선생님이 사모님이랑 의논을 하셨겠지.
음. 예. 예, 예. 예.
사모님이 한번 점심시간에 시장에 좀 나오라 하시는 거라.
예.
그러니까 돼지 파는 데 가가지고 돼지 새끼를 한 마리 사줬어요.
아, 돼지를?
예, 돼지 새끼를.
아.
그걸 주, 주시면서 사주시면서 이거 키워가지고 중학교 갈 때 입학금 하라 그래요.
아니, 그때 당시에 돼지가 굉장히 비싸지 않았나요?
돼지 새끼. 그렇죠.
그죠?
그렇게 했었는데 정말 그게 너무너무 잊을 수 없는 제가 선생님, 은사님이죠. 저한테는.
그래서 그 돼지는 어떻게 됐습니까?
돼지 그거 팔아가지고 입학금 할 거라고 그랬다 이제 팔았는데 그러니까 입학금 내놨더라고요, 벌써.
예. 음. 음. 얘기하시면서 약간 울먹울먹 하신다. 아, 그때 선생님 생각나가지고.
맞아요. 정말 <laughs> 못 잊어요, 선생님.
그러죠. 아, 그러면 이제 돼지만 보면 선생님 생각나는데, 진짜로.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 돼지고기를 안 먹었어요.
아, 정말로요? 예.
돼지만 보면 선생님 생각이 나서 울고 그랬어요.
예. 요즘도 안 드십니까, 돼지고기?
지금 잘 먹어요.
아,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잘 먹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 아니, 또 추억은 추억이고, 예.
아, 정말, 예, 네.
뭐, 또 먹는 거 먹는 거고, 예, 예.
예.
아, 하여튼, 그래도 이게 그, 이런 추억들이 또 하나씩 있으시니까, 예.
그렇죠. 예.
우리 청춘 캠프가 오늘 또 그런 이야기 하면서 약간 추억을 또 더듬어 보는, 예, 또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아, 예, 맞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을 또 좋아하신다고.
제가 이래도 하루에 거의 한 이만 보 정도는 걸어요.
음, 그 운동을 안 할 때는 주로 어떤 걸 하십니까?
동네. 운동 안 할 때는 집에서 뭐 그 하모니카도 조금 불다가 또 이제 뭐 혼자서 노래도 하고 뭐, 예, 텔레비도 보고 뭐.
하모니카. 어. 아, 노래도 하고. 야,
<laughs> 근데 예.
그러면 잘 됐다. 오늘 또 입학 신고식 시간 아니겠습니까?
예.
예.
둘이가 그 강북노인복지관 고급 하모니카 반 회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반주를 하모니카 할 테니까 여, 여 노래하고.
반주 하모니카 하시고, 예. 좋다. 예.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브라보! 야! 두 분의 이 공연을 보니 청춘 캠프에도 진짜 봄이 왔다, 이런 생각이 쌤이 듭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두 사람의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교실은 우리 청춘 캠프의 학생들의 끼와 재능을 발견하는 시간, 명작극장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오늘 준비된 영화는 천구백팔십일 년작입니다. 아, 제목이 도시로 간 처녀. 어, 어떤 장면을 제안하게 될지 영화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뭘 촌딱같이 기웃거려요?
어? 오늘 비번인가?
누구랑 왔어요?
혼자.
음, 거짓말. 영화관에 혼자 오는 남자가 어딨어요?
정말 혼자야. 비번인 날은 따분해. 미시장은 누구하고?
나도 혼자예요. 속상한 일이 있으면 영화관에 와요.
속상한 일이라니. 아니 무슨.
바람 맞았어요.
일 년이나 사귀던 녀석한테.
바람? 그거 안 됐군. 뭐 금방 또 좋은 남자 나타나겠지.
자, 요 장면을 오늘 두 분께서 아, 직접 재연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 이 버스 안내원, 이게 지금은 이제 뭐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역사 속의 이야기지만 당시에는 이제 꼭 버스에 필수로 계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 그때 이렇게 탕탕 치면서 하는 말 있잖아. 뭐라 그럽니까 우리?
오라이!
맞습니다. 예.
이쁜 안내원이 있으면은 학생들이 고버스 가래가 탑니다.
예.
한 번씩.
<laughs> 아, 이게 따, 다른 버스 안 타고 그 안내원이 있는 버스에만 탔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이 연기가 더 수월하시겠네. 예, 두 분이 가지고 있는 이 추억들을 그대로 한번 떠올리면서 요 감정을 넣어가지고 아, 일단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대본을 드렸죠. 예, 대본을 좀 꺼내주시고.
예.
뭘 촌딱같이 기웃거려요?
예.
아, 이렇게 하셔도 돼.
예.
경상도 사람이라.
음.
아, 자, 하이, 액션!
뭐를 그리 촌딱같이 기웃거려요?
오늘 비번인가?
누구랑 왔어요?
혼자. 미스장은 누구하고 왔어?
미스장.
나도 혼자예요.
뭐 금방 또 좋은 남자 나타나겠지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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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뭐랄까요. 한 사랑의 로맨스가 이제 꿈틀꿈틀 피어오르기 딱 그 바로 직전. 네. 그 느낌을 좀 잘 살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영화의 명장면 어떻게 새로 만들어졌을까요? 함께 보시죠.
뭘 촌딱같이 기웃거려요?
어? 오늘 비번인가?
누구랑 왔어요?
혼자.
음, 거짓말. 영화관에 혼자 오는 남자가 어딨어요?
정말 혼자야. 비번인 날은 따분해. 미스장은 누구하고?
나도 혼자예요. 속상한 일이 있으면 영화관에 와요.
속상한 일이라니. 아니 무슨.
바람 맞았어요. 일 년이나 사귀던 녀석한테.
바람? 그거 안 됐군. 뭐 금방 또 좋은 남자 나타나겠지.
뭘 촌딱같이 기웃거려요?
하하, 오늘 비번인가?
누구랑 왔어요?
혼자.
으, 거짓말. 영화관에 혼자 오는 남자가 어디 있어요?
정말 혼자야. 비번인 날은 따분해. 미스장은 누구하고?
나도 혼자예요. 속상한 일 있으면 영화관에 와요.
속상한 일이라니. 무슨?
바람 맞았어요. 일 년이나 사귀던 녀석한테.
바람? 그거 안 됐군. 금방 또 좋은 남자 나타나겠지.
야, 연기를 잘 하시네, 두 분 다 기본적으로.
괜찮으십니까?
아, 멋집니다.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 이제 북구에 배우가 여기 있었나.
<laughs>
아? 어떻게 좀 연기라는 거를 살면서 해볼 일이 거의 없잖아요. 예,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는지.
예, 맞아. 어우, 뭐 좀 떨리고 뭐 이래도 되는가 싶고 말하고 나니까 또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좀 궁금하네요.
음. 아, 그렇죠.
<laughs>
어, 우리 조규 학생 어떻습니까?
저는 평생에 카메라 앞에서 처음 해보니까 얼떨떨해가 뭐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 거 치고는 두 분이 아주 능숙하게 잘 하시더라. 예.
박수 합시다.
예. 자, 그럼 그런 마음 가지면서 우리 명작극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칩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아이고. 오늘 자 특별히 제가 음, 요 케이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예.
아유, 너무 좋다.
예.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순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두 학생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자, 자, 소원, 오늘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자, 소원 빌고.
주님, 어, 주님 가면 안 돼.
주님이 나옵니까, 여기서? <laughs> 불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음, 너무 맛있다.
케이크 맛은?
아유, 아주 좋습니다. 이거 어디 구하신다고 오늘 애자신 놈이에요.
음.
<laughs> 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편하게 좀 드시면서 제가 어, 오늘 입학할 때 요거를 꼭 하나씩 가지고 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바로 두 분의 추억의 물건.
예.
예. 자, 어떤 물건을 갖고 오셨는지. 아!
<laughs> 이겁니다, 이거.
야, 요게 그 아까 얘기하셨던 그 주판이네. 예.
예.
야, 그 나의 첫 사회생활을 함께 했던 바로 바로 그 물건이네요.
시장이. 네.
야, 예전에 선생님들이 많이 갖고 다니시죠. 갖고 다니시면 막 이렇게 뭐, 뭐 목도 이렇게 하고 뭐 말 안 들으면 이게 턱, 어? 자고 있으면 가지고 탁, 우리 고속도로라 그래. 이래가 막 이렇게 막, 막 요런 이제 저는 추억이 조금 있는데, 아니 요거 요즘 학생들은 잘 모르는,
모릅니다.
모르죠?
예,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예, 모릅니다. 예, 모릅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계산법이 뭐 어떻게 된가 한번 저, 좀 보여주시죠.
이게
예. 덧셈 문제를 한번 내드릴 테니까 한번 저 테스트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합시다. 예. 사천팔백오십구 더하기 이천오백육십삼. 어렵다. 이건 어렵다.
칠천사백이십이.
정답, 정답, 정답!
계산기보다 더 빨라요.
우와!
계산기보다 더 빠르지.
아니, 주판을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좀 배우게 되셨습니까?
그게 감옥, 이제 학교에 감옥에 있어요. 수판 낳는 시간이 감옥에 있더라고.
네.
감옥에 있어요.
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게 해보니까 내 손이 아마 따라가고 마음이 따라가고 이거, 아, 이게 조, 내한테 맞구나 생각이 돼서 그래 시작을 했는데 한참 하다 보니까 나 따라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혹시 요즘도 좀 이렇게 개인적으로 열정을 좀 쏟고 있는 뭐 그런 분야에 좀 있으십니까?
예, 요즘은 이제 이게 서예 문이나 이걸 십몇 년 하고 또 이제 복지관에 들어가 하무니까 지금은 이제 고급반 회원으로 또 열심히 하고 있고, 이 초상화 이거를 옛날부터 한번 그림을 한번 갈-, 그리고 싶었어.
네.
중간 좀 시작을 했는데 이것도 아마 내가 한번 끝장을 한번 보려고 <laughs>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야, 도전이란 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도전은 성취감이, 성취감이 있지 않습니까? 성취감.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 성취감은 안 느껴본 사람은 모르, 모릅니다. 그래서 그 성취감 때문에 아마 하는 것 같아요.
성취감. 야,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laughs>
야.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자, 그럼 우리 이번에 우리 박대순 학생의 추억의 물건.
이게 이거 보면 눈물 좀 나요.
그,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그 저 경찰서에 옛날 조서 같은 <laughs> 무슨 사건 기록을 적어놓은 듯한, 어?
<laughs> 어, 어.
어, 그렇게 딱 이렇게 또 해놓으셨는데 요거 어떤 건지 직접 한번 설명을.
아, 우리 저 우리 아저씨랑 결혼하기 전에 군대 가서 서로 주고받은 편지예요.
예. 예. 어.
이때는 제가 또 애명을 썼어요. 저도. <laughs> 애명을 써가지고, 예, 예, 이름이 혜숙이라고 했어요.
자, 아, 여기 적혀있네. 해숙이라고 한 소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해숙아 읽어다오. 대구를 떠나온 지 한 달이 경과되었지. 수가 보고픈 그리움이 마음 전부를 사로잡고 있는 지금 너의 소식 한없이 궁금하지만 이제야 대구를 향해 안부를 물어본다. 수가 여러 말 적기가 싫어지는구나. 무엇 때문일까? 아무튼 숙이 건강을 기원하며 이만 줄일까? 숙이의 정성어린 옥서 기둘리며 이만 지운다. <laughs> 안녕, 원회가. 원회 맞습니까?
원회.
이야, 아니 저 보니까 우리 저 아버님이 굉장히 저 로맨티스트셨네.
예, 그랬어요.
어?
좀 그런 면이 좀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지금도 좀 그러면 연애 로맨 아, 돌아가셨습니까?
어, 지금 돌아가셨죠. 이 년 다 돼가요.
아, 이 년 되셨습니까? 아이고 참, 이 편지 보시면 생각 좀 많이 나시겠습니다.
예, 그렇죠. 돌아가시고 나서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공황장애까지 해서 막 힘들어하다가 또 이제 털썩 주저앉았는데 이제 척추 압박골절이 돼가지고 두 달간 병원에 누워서 이제 소대변 다 받아내고 그랬으니까 그때 막 우울증 걸려가지고 엄청 힘들었어요.
음, 네. 아유. 예. 어떻게 좀 그 어려운 시절을 그래도 좀 극복해내신 좀 계기가 있었을까요?
예. 그 항상 이제 제가 글을 어떤 글을 봤는데 뭐든지 자기가 마음 먹는 대로 된다 해야 됐거든요. 건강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면 행복해지고, 또 내가 왜 이러나 싶어서 자꾸 이제 안으로 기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렇게밖에 안 된다는 걸 생각하고, 어, 정말 긍정적인 생각, 또 내가 정말 밝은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이 마음으로 살아났어요.
음, 네. 음.
네.
또 그런 마, 아, 박수 한번 치시죠.
박수 한번 치시죠.
예. 예. 자, 우리 청춘 캠프 오늘 이렇게 어, 두 학생과 함께 이야기 좀 나눠볼 시간 가졌습니다. 어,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는지 소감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 조규 학생부터.
예, 제가 이걸 평, 처음이니까, 평생에 처음이니까 오늘의 이 추억이 아마 내 평생을 가져가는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박태순 학생 어떻습니까?
예. 아, 이렇게 그 방송 나가는 그 이거 촬영을 했으니까 저희도 이게 정말 가장 행복하고 영광스러웠고 감사한 시간이었다는 거를 그 죽을 때까지 기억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런 또 두 분의 아, 이 도전과 아, 이런 열정을 많은 분들이 더 경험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예,
예.
네.
그래서 음, 눈부시게 찬란하고 뜨거웠던 여러분들의 청춘 이야기 청춘 캠프에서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학비 무료, 교복 무상 지급. 그때 당시에 여러분 행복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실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친구, 가족, 부부 뭐 다 좋습니다. 우리 북구에 거주하고 계신 육십 대 이상의 청춘들은 누구나 청춘 캠프 신입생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신청 많이 해주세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청춘 캠프 오늘 마지막 구호 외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춘이야!
영원하라!
영원하라! <laughs>